관우의 죽음에 대한 청나라의 대복수전이 시작됐다. 관도대전, 적벽대전과 함께 삼국지의 삼 대 전투로 불리는 이릉 전투의 막이 오른 것이다.
관우의 복수전을 하기에 앞서 반드시 마무리 지어야 할 일이 있다. 그것은 바로 관우의 위급을 알고도 못 본 척한 상용의 맹달과 유봉에 대한 처벌이다. 지금 즉시 두 사람을 체포하라!
유비의 추상 같은 명령이 전해진 후 처벌을 두려워한 맹달은 위나라로 투항했고 양아들 유봉은 순순히 포박을 받고 끌려왔다.
유봉이 못된 놈! 넌 어찌하여 숙부의 위급을 알면서도 돕지 않았느냐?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폐하, 작은 아버님을 돕지 않은 것은 결코 제 뜻이 아니었사옵니다. 아, 맹달이 한사코 반대를 했기 때문에.
듣기 싫다! 내 너를 친아들처럼 여겨왔건만 어찌 이런 파렴치한 배신을 저지를 수 있단 말이냐? 뭐들 하느냐? 어서 이놈의 목을 베어라!
아, 아유, 아유, 자, 자, 잘못했습니다. 아, 모두 저의 불찰입니다. 아, 부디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아, 아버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
유봉은 어린애처럼 흐느끼고 있었다. 친자식처럼 사랑해온 양자의 눈물 앞에 유비의 마음도 찢어지고 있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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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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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습니다, 아버님. 아, 부, 부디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사사로이는 부자지간이지만 사정으로 인해 나라의 법을 훼손할 수는 없는 법. 뭐들 하느냐? 어서 유봉을 처형하라!
아버님! 아버님!
유봉은 그렇게 죽었다. 관우의 복수를 위해서 자신의 양아들마저 처형한 유비는 이제 복수의 화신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전군 진격! 불구대천의 원수 오나라를 타도하자!
한편 그 시각 멀리 낭중성의 장비 역시 유비와의 합류를 위해서 출진 준비를 서두르고 있었다. 그런데 출정을 며칠 앞두고 장비는 부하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렸다.
모든 지휘관들은 들어라! 드디어 복수전이 시작됐다! 지금부터 각급 부대원들은 삼 일 안에 흰 갑옷과 흰 깃발을 준비해서 죽은 관우영에 대한 애도의 표시를 한다. 만약 이 명령을 어길 시에는 죽을 각오를 하도록! 알겠나?
장비의 부장들은 큰 소리로 대답하긴 했으나 이내 곤란한 지경에 빠지고 만다.
자, 아유, 야.
아니, 아니, 말, 나 참, 정말. 아니, 삼 일 안에 그 많은 병사들한테, 아, 어떻게 다 흰 갑옷을 입히란 말이야. 아니, 무식하면 똑똑이라도 해야지.
아, 그러게 말이야. 장군님 진짜 왜 그러시는 거야? 아, 그래도 어쩌겠어. 아, 하라면 해야지. 장군님 캐릭터 알잖아. 아유, 성질 더러워갖고 진짜.
아, 캐릭터야 알지. 아, 나 이거 진짜, 아, 미치겠네.
야, 미치지 말고 파나 솔도 쳐. 아이, 어쨌거나 농담하지 말라고.
야, 지금, 아이, 알았어. 빨리 해.
이럴 때 릴렉스 해야 돼. 이럴 때일수록 그냥 될 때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이거지.
그래, 빨리 생각해보자. 그러자, 그러자.
장비의 두 부장 범강과 장달은 이날부터 흰 천을 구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뛰기 시작한다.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어딨어? 여보!
여기 있어요. 아이고, 이 시간에 웬일이래요?
아이고, 참, 정말 느려가지고, 진짜. 또 디비 잤지?
느려요. 아니,
아니, 어쨌거나, 아니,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시간 없으니까, 우리 집에 있는 흰색 천이란 천은 다 줘봐!
응? 응.
빨리!
아유, 뭐, 뭐 하려고 그런데.
아유, 속 터져. 글쎄, 그러니까 빨리 줘봐, 봐봐. 빨리!
아휴, 뭐, 뭐, 흰, 흰색 천 어디다고 그러네.
아, 빨리 찾아, 빨리!
응.
아, 빨리 좀!
여기 하나 있고, 아이고, 이게 단데.
속옷은?
속,
속옷이 없네. 아, 속옷도 줘야지!
속옷, 어찌 남자스럽게 속을.
아이고, 저걸 진짜.
이, 그래. 아이, 근데 나는 그렇다 치고, 애들은 뭐 입고 다니라고 속옷을 막 이렇게 줘.
아니, 이 예편네야. 지금 남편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판인데. 아니, 빨리 줘!
아이,
그저, 애들한테 그저 당분간 노팬티로 다니라고 그래. 그 시원하고 좋잖아. 그 건강에도 좋대던데.
알았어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 이, 요, 요, 요,
당신 색맹이야?
응?
이거 왜 다 노란색이야?
아유, 이 원래 흰색인데 안 빨아서 그래.
빨리 빨아!
아, 여보세요? 아, 거기 짐을 퍼줘. 아, 흰색 창호지 있는 대로 다 배달해주세요. 아, 뭐라고요? 화선지. 아유, 화선지도 괜찮아요. 아, 하여간 흰색 종이란 그, 종이는 흰색 그냥 다 보내주세요. 아, 빨리 바빠요.
잠시 후 범강과 장달은 부하 병사들을 이끌고 다시 만났다.
<laughs> 야, 장달아. 우리 병사들, 내 새끼들 어떠냐? 응? 흰색 갑옷 같냐? 야, 내가 속옷까지 다 찢어서 만들었다.
야, 진짜 너무 타이어드하다. 야, 저게 무슨 흰색 갑옷이야. 아, 무슨 넝마도 아니고 지저분하게 속옷을 가지고. 아, 그리고 저기 저 단무지 같은 노란색은 또 뭐야?
아, 저건, 저건 안 빨아서 그래. 아니다. 아니, 빨긴 빨았는데, 워낙 묵어가지고 안 지.
어.
아니, 어쨌거나, 야, 그러고, 그, 그러는 너는, 그저 흰색 갑옷 다 입혔냐?
아, 그, 어떻게. 아, 진짜 지금 날 뭘로 보는 거야, 진짜. 난 말이야, 흰색 청어지로 병사들 갑옷에 깔끔하게 다 도배했잖아.
오.
어때? 죽이지. 아, 진짜 나는 진짜 나 너무 똑똑해.
이야, 이야, 나 벌써 죽었다. 야, 괜찮은데, 어?
아유, 난 진짜 타이어. 뭔 소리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거 갑자기, 아, 왜 비가 오는 거야, 이거. 아, 환장하네, 이거.
장달아, 네가 붙여놓은 창호지 비 맞고 다 찢어졌다. 저건 어떡하니?
아, 진짜. 아.
결국 두 사람은 다시 장비를 찾아갔다.
저, 저,
야, 빨리, 빨리, 빨리.
저, 알았어, 가만히 있어. 네가 얘기할래?
아, 네가 얘기해.
장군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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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차례.
네가 얘기해. 아, 내가 못하겠어.
아, 저, 저, 그게요. 아, 저 병사들한테 삼 일 안에 흰색 갑옷을 입히는 건 말이에요.
<laughs> 예.
도저히 이게 불가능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장난.
뭐야?
하필이면 이때 장비는 술을 마시고 있었다.
그러니까 니들 지금 내 명령에 따르지 못하겠다 이 말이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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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장군님, 아, 그게 아니고요. 아, 저 그러니까 도저히 저희가요 흰색 천을 구하기가 조금
둘 다 뒤로 돌아!
아, 장군님 진짜 왜 그러세요?
아,
아, 진짜, 아, 아시라고.
어쭈 안 돌아?
아, 돌아, 돌아, 돌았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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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으면.
아,
허리를 숙이고 엉덩이를 내 쪽으로 쭉 내민다. 실시!
아이, 저, 그건, 아, 진짜,
아, 장군님, 아, 제발 그것만은 딱.
실시!
아, 아, 예, 아, 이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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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 찔릴 때마다 명령과 복종 구호를 복창한다.
진짜 안 되는데. 아,
알겠나?
아, 아,
예.
아, 아,
어, 두 사람이니까 양손으로 동시에 찔러주마.
아, 그게,
콩가 콩가 아자자!
아, 명령,
명령.
아자자!
아, 복종, 아, 명령,
아자자! 아자자!
명령을 어겼다는 불쾌함에 술기운까지 더해져서 장비는 두 부하에게 엄청난 구타와 고문을 가하고 있었다.
아, 아, 진짜, 아,
자, 이제 명령대로 할 수 있겠나?
아, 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아, 할 수, 할 수 있어요.
좋다. 내일까지 명령을 이행하지 못하면 니들 둘은 죽은 목숨이다.
아,
알겠나?
아, 예, 또, 아.
Yes.
아, 아, 야, 장달아, 너 괜찮니?
아, 아, 이 자식, 진짜, 야, 괜찮겠노?
아, 아, 아.
아우, 쓰라려, 진짜. 아이, 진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말이야. 아, 삼, 이, 오 이렇게 끊어서 찌르는 것도 아니고, 아, 어떻게 스무 번을 연속으로 찌르냐, 이게 릴렉스 타임도 없이. 아우, 따고, 진짜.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아우, 나, 아이, 아이,
나 이거 약을 발라야 되는데, 아, 자세가 너무 안 나온다. 아, 팔이 짧아, 씨.
아우, 아우,
아, 진짜, 씨. 아, 뭐가 보여야 약을 바르지, 씨.
아유, 야, 야, 범가, 그런 말이야.
아이씨. 어.
아우, 그, 우리 서로 그 상대방한테 발라주기로 할까? 아우,
상대방한테? 서로?
아이, 물론, 아이, 설레기도 하고, 그, 두렵기도 하지만 말이야.
아이, 냄새가. 아야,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그렇게 하고, 어, 어, 엉, 엉덩이 대봐.
알았어, 빨리 발라줘.
야, 발라줄게.
어, 야, 자. 아, 좀 냄새 나도 참아라.
아이, 아이, 정말, 진짜 너 진짜 왜 이렇게 더럽냐, 얘가.
아이씨.
야, 야, 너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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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야, 상, 상처 진짜 장난 아니다. 내 가슴이 무너진다, 야.
아이, 살살해, 이 자식아, 살살!
진짜. 아, 야, 야, 아빠도 참어, 진짜. 내 상처가 장난이 아니야, 진짜.
에이씨, 진짜, 씨.
아, 내 상처도 이럴 거 아니야.
야, 우리가 아무리 부활이지만, 이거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아니, 야.
진짜, 씨.
아니, 너무하긴 하지만 말이야. 그래도 어째. 장비가 우리한테 행패 부린 게 뭐, 어디야. 하루 이틀이야. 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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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달아.
아,
야, 내일까지 명령을 이행 못하면, 우리 어차피 죽은 목숨이잖아.
아, 아유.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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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럴 바엔 차라리, 시도라도 한번 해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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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레미파솔 빼고, 시도 한다고.
그래, 시도, 이 자식아, 시도.
야, 진짜, 야, 시도, 어, 시도, 어.
이씨, 그럼 끝까지. 그래, 알았어. 야, 자, 어쨌거나 잘 들어.
아, 이럴 때 릴렉스 해줘야 돼. 진짜 아파 죽겠어. 아, 진짜.
장비를, 장비 얘를 말이다.
어. 얘란 이 자식이 진짜.
죽이는 거야.
아, 진짜, 뭐, 뭐? 아, 야, 야. 야, 범가, 그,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장군님을 밥도 아니고 죽이다니.
야, 이렇게 주구나 저렇게 주구나. 어차피 마찬가지잖아. 우리도 이제 이 판 사 판이야.
아, 진짜. 근데 어떻게 할 건데?
들어봐. 장비 얘가 오늘 밤도 분명히 술 취해가지고 잠들어 있을 거란 말이야.
아, 그렇지.
그때 몰래 막사로 숨어 들어가가지고
어,
죽여버리는 거야.
어. 아, 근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야, 장비가 아무리 무서워도 잠들어 있는 걸 죽이는데 어렵지 않을 거야.
나 겁먹. 아, 아.
그날 밤 장비는 자신의 부관을 앉혀놓고 오늘도 여전히 술을 마시고 있었다.
저, 장군님, 그 많이 드신 것 같은데 이만 주무시죠.
아, 아, 됐어. 오늘은 마음껏 취할 때까지 마실 거다. 오늘 이후로 술을 끊을 거니까.
예?
아, 작은 형의 복수를 할 때까지 앞으로 금주야. 손권의 목을 베는 날, 작은 형의 영정 앞에서 통쾌하게 건배를 할 생각이다.
천자 폐하와 두 분 장군님의 우애는 정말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아, 당연하지. 우린 비록 피를 나누진 않았지만 형제보다 더 가까운 사이였다. 도원에서 했던 그날의 그 맹세, 내가 어찌 잊을 소냐? 기다려라, 손권. 넌 이제 죽었어!
장비는 그날 밤 대취한 채 잠이 들었다. 그리고 그 시각 장비가 잠든 막사를 향해서 다가오는 두 개의 검은 그림자가 있었다.
아, 야, 범강.
왜?
아, 우리 그냥 돌아가자. 아, I'm afraid 나 무서워. 아,
야, 장달. 어차피 우리 내일 해가 뜨면 장비한테 죽을 목숨이야. 무서울 게 뭐 있어.
아, 하긴 그렇지.
다 왔어. 야, 들어가자.
알았어.
장비가 잠을 자고 있는 막사. 하필이면 그때 장비의 부관은 졸고 있었다.
아우, 술 냄새. 야, 장달. 칼 뽑아.
아, 알았어.
자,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내려치는 거다. 준비됐지? 하나, 둘.
아니, 이것들이 어디서 까불고 있어. 야, 너 죽고 싶어?
아, 진짜.
손권, 넌 아주 죽었어, 이제.
아이, 깜짝이야, 씨.
아, 아,
잠꼬대였잖아. 에이, 무식한. 야, 장달.
어,
빨리 해치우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장비의 목을 치는 거야.
알았어.
하나, 둘, 셋! 야, 너 왜 안 쳐?
아, 그럼 너는
야, 우리 어차피 여기까지 온 거 겁먹지 말고 단칼에 해치우자니까.
알았어.
자, 그럼 이건 진짜야. 하는 거다. 하나, 둘, 셋!
아!
조조의 백만 대군도 벌벌 떨었던 희대의 맹장, 불의를 보면 결코 참지 못했던 이 유쾌한 영웅은 이렇게 허무하게 죽고 말았다. 때는 촉나라 장무 원년, 장비의 나이 그때 쉰다섯이었다.
어, 소설 삼국지연의에서 유비의 그 두 의 동생이 있죠? 누구예요? 그렇지, 관우하고 장비. 예. 이 관우하고 장비는 나관중이가 만들어낸 가장 성공적인 캐릭터들이었어요. 어, 특히나 삼국지 속에서 아주 호탕한 쾌걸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장비의 모습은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삼국지 독자들로부터 아주 전폭적인 사랑을 받고 있단 말이야. 예. 술만 마시면은 주사를 부려. 주사를 부리고 걸핏하면은 그냥 사람을 두들겨 패. 예. 이런 이 실수투성이의 영웅이 이렇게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는 역시나 장비의 인간적인 매력, 친근함, 예, 이런 것 때문일 거예요. 어, 소설 삼국지연의가 탄생하는 과정에서 유비는 장비한테 아주 큰 빚을 졌어요. 뭐냐 하면은 어, 나관중이가 실제 정사에서는 유비가 저질렀던 잘못이나 실수를 소설을 써가면서 이걸 그냥 장비한테 뒤, 뒤 덮어 씌운 거예요, 이게. 아, 이게 치사하네, 이게. 뭐, 예를 들면은, 어, 도구를 구타한 사건이라든지, 여포한테 서주를 뺏기는 사건, 이런 거는 다 장비가 저지른 걸로 돼 있는데, 그게 아니고, 사실은 유비가 한 일이거든요. 하지만, 도덕적이고, 인자한 주인공 유비의 캐릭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나관중은 할 수 없이 이게 좀 뭐 실수를 하고 못된 짓을 해도 뭐 그렇게 별로 밉지 않은 장비한테 이런 걸 다 따라한단 말이에요, 이게. 예. 그리고 이런 점이야말로 장비의 진정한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에요.